아서 여러분, 트위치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이번에 haste 이벤트가 했더라고요. haste 이벤트를 하게 되면은 경험치를 존나게 빨리 올릴 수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경험치가 존나 빨리 오르는 애가 있습니다. 비숍을 키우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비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숍 같은 경우에는 holy symbol이 있기 때문에 경험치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죠. 근데 여기서 haste 이벤트까지 겹쳐진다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그 대신 오늘 돈도 좀 쓸 거예요. 가자!
아무 생각,
아, 물론 돈이라는 거는 무자본인데 가지고 있는 메소를 쓴다 이 뜻입니다. 진짜로 가자!
아무 생각 없이
오늘은 좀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좀 해오겠습니다요.
한평생이 지난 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템 같은 경우에는 딱히 바뀐 게 없는데 이렇게 도핑류들을 잔뜩 가져왔습니다. 유니온은 획득 경험치에 INT, 그리고 이거는 마력, 거기에 링크 매니지먼트에서 수학을 최대한 올려주자. 거기에 붕어빵 뿌리기, 텔레포트 3개, 철방까지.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해놨고, 이제 또 2차를 3차를 찍기 때문에 또 많이 늘어나겠죠. 그럼 이제 한번 사냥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갈 사냥터는 들개들의 싸움터라는 데 가봐야지. 나 처음 가보는데 여기가 룬을 처음부터 깔 수 있대. 길추까지. 아이, 감사합니다. 붕어빵 뿌리기고 간다. 그리고 superpower, extreme gold, extreme blue, union 힘, 유니온 경험까지 해. 좋았어! 6500. 오, level up 한다. level up 한다. 이제 룬만 나오면 돼. 이거 참고로 haste까지 있습니다요. <laughs> 17레벨. 자, 2차로 낄 수 있는 완드 끼고, 이거 끼고, 이거 끼고, 이거 끼고, 됐어, 가자. 레벨업 쭉쭉 간다잉. 몬스터 컬렉션까지. 레벨업! 가슴이 웅장해진다. 야, 레벨업 미쳤다. 야, 여기서 룬 끝날 때까지 갈게요. 2차 전직 완료. 1분 사냥하고 도망가겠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야, Holy Arrow를 무시하지마. Holy Arrow 좋을걸? 자, 에너지 볼트 원콤이고요. 족구대기인 것 같은데? 그냥 이거나 잡읍시다. <laughs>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 heal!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 이제 좀비 버섯 잡으라는 얘기도 있거든. 힐로 하파드레이크나 잡을게요. 어차피 원콤이야.
원콤이 잘 안나. 말도 안돼. 매직볼트보다는 홀리에로가 세지 않을까? 세긴 하네. 홀리에로 진짜 역대급으로 본 스킬 중에 가장 판정 구덱이다. 내가 보통 Y축 구덱이라고 한 적은 있잖아. Y축이 문제가 아니라 X축도 병신이야 이 새끼. 그냥 다 병신이야. 내가 봤을 때 3차 한 다음에 텔레포트리 마스터 해가지고 그걸로 원콤 해야겠는데? 오! 아 잠깐만, 이거 못 찾아! 야 잠깐만! 좋은데 좋은 게 아니야! 아, 스토밍 어디냐고. 어? 어? 어우씨! 이거 못 잡았으면 진짜 울었다. 스토밍! 스토밍 가지마! 야, 이 개새끼야! 다투! 스토밍! 야! <laughs> 스토밍! 야, 이 스토밍 새끼야. 스토밍 어디가 가냐. 아, 이게 이 새끼 스탠스도 족구대기야. <laughs> 아니, 뭐, 못 잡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스탠스라도 좋아야지. 그냥 서포. 아, 뭐야, 왜 안 맞아, 저거. 이거 Y축이 그냥 아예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왜 안 맞냐고. 야, 왜 안 맞냐고. 아니, 진짜 어이가 없어. 에너지 볼트 써, 그냥. Shining Ray, Shining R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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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어! 이거야! 빨리 죽어. 나 70으로 보내줘, 이제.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이제 2차랑 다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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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졌다. 2차랑 1차가 너무 족구대기여가지고 진짜 그거랑 비교했을 때 지금 용이 돼버렸는데, 용? 어느 정도로 편하냐면은 3차에 teleport mastery랑 holy symbol만 있어도 이해는 할 것 같아. 2차가 너무 족병신이어가지고 이해한다 하는 느낌? 비숍이 주스탯 7만 찍으면은 무릉 몇 나올까? 갑자기 궁금해졌어. 그래도 똑같이 족구대기 일라나? 7만대 비숍 중에 61층 있음. 돌긴 도는구나. <laughs> 그거 사실 선콜이 자전한 거 아님? <laughs> 어, 맞다. 나도 비숍 하면은 하고 싶었던 거 있어. 문 까는 거 하고 싶었는데 그 홀리 모시기. 아, 나도 해야지. 여기 들어오셈. 됐다, 들어오셈. <laughs> 예, 나도 이거 있다. 쩔죠? <laughs> 비숍한테 도어 제공하기. 야, 저 비숍도 미스틱 도어, 남이 깔아주는 미스틱 도어는 처음일 거야. 어? 얼마나 경험하기 힘든 그건데, 경험인데. 어? 요리사라고 해서 엄마 밥 안 먹고 싶은 거 아니잖아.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아. 그 정성이 중요한 거지. 아니, 여기서 잠깐 멍 때리면은 레벨업 쭉쭉 되겠다. 임 제가 홀심 써드림. 누가 해주는 <laughs> 홀심 처음이죠? <laughs> 처음 받아봄. <laughs> 비숍 특징 힐이랑 홀심 처음 받아봄. <laughs> 이제 버프 줬으니 1잼 달라고 하라고? 너 씨발 사탄이냐? <laughs> 잘 오르는데요? 어? 아까와 나는 다르다! 아까보다는 한 5배 강해졌다 나는. 텔포에도 뭐가 있다고. 와, 스토밍 경험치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90레벨! <laughs> 잘 오르는데요 그냥? 여기? 일단 버닝 10에 지형 막 그렇게 족구대기까지는 아니었고 일단은 원콤이 나가지고 다행이네. 일단 여기에 가장 좋은 점은 템을 빡세게 안 맞춰도 된다는 거인 것 같은. 15만 정도 뜨고요. 수동 현재 4만. 이 시간에 던킹도너츠 먹으면 살찌냐고? 뭘 먹어도 찐다면은 던킹도너츠라서 살찐 걸로 하자. 딴 거 먹었으면 살 안 쪘는데. <laughs> 야, 그리고 던킹도너츠 안 먹어서 스트레스 받으면은 스트레스 때문에 스트레스 폭식해가지고 지금 먹어야지 살을 주고 뼈를 취할 수 있다고. 야, 생각했던 것보단 또 새 새끼를 잘 잡긴 하는데 이게 비숍이 좋아서 좋은 게 아니라 버프가 사실 이 정도로 빡세게 있으면은 뭘 해도 좋은 거 아닐까?
안녕하세요.
라는 생각이 의구심으로 들 수밖에 없어 사실. <laughs> 버프를 이렇게 C8 미치듯이 하고 있는데 일단 이거 제네시스. 와, 존나 시끄러워. 엔젤레이 개 좋은데? 빅뱅보다 낮아? 이거 쓰자. 엔젤레이 멋있는데? 오, 오, 아니 비올레타 왜 떠 이게? 이거 진짜 좆되는데. 잠깐만 잘 봐야 돼 비올레타. 됐다 씨. 정말 머리 아프게 하네. 아니, 선물 달라고 맞췄으면은. 나의 미친 레벨업 갑니다 이제. 제네시스. 미안합니다. 귀가 좀 많이 아플 거예요.
오, 시끄러. 45%, 54%, 58%. 불꽃 죽여. 바하무트 소환해주고. 레벨업! 레벨업! 정신사나워 20초 남았다. 오케이. 다음 거는 불독 가자, 불독. 솔직히 말해도 돼? 재미없어 이제. 레벨업이 쭉쭉 올라가는 게 이미 끝났어. 미래가 없구만. 사실 이미 빨리 오르고 있는 거지만 배가 불렀어. 난 항상 125쯤부터 레벨업 올리기 귀찮더라. 이 새끼 원래 못 잡는 건 아는데 켈레곤 한번 잡아볼까? 그래, 비숍만 할 수 있는 거. 스켈레곤, 넌 내 거야. 그냥 잡아보자 그래도. 와! 오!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존나 안 오르네. 오늘 비숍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주야, 화이팅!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